혹시 강아지가 혼자 집에 있으면 문 긁고 짖고 배변도 엉뚱한 데다 하고 그런 적 있으세요? 그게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아마 지금부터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저희 집 강아지 포메라니안 뽀미도 한때는 제가 나가면 문 앞에서 울고 러그에 소변을 보고 혼자 2시간 있었던 날은 밥도 안 먹더라고요. 그땐 몰랐어요. 이게 바로 분리불안이라는 걸요. 더 무서운 건 이걸 방치하면 아이는 점점 더 불안해지고 심하면 건강까지 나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반려견 분리불안으로 힘들었던 보호자분들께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 있었던 해결법 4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작별 인사 없애기. 강아지는 보호자가 외출 준비를 할 때부터 눈치를 봐요. 옷 갈아입고 가방 메고 신발 신으면 따라다니며 낑낑거리죠. 저도 예전엔 뽀미에게 엄마 금방 올게 라고 말하고 나갔는데 그게 뽀미에게는 사랑 표현이 아니라 경고였던 거예요. 이제 혼자 남겨진다는 불안한 신호였던 거죠. 그래서 저는 작별 인사를 없앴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나가는 거예요. 처음엔 괜찮을까 걱정됐지만 몇 번 반복하니까 뽀미도 외출을 그냥 일상 중 하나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과하게 반기지 않고 조용히 신발 벗고 뽀미가 다가오면 그제야 잘 있었어? 정도로만 반응했어요. 외출과 귀가를 특별한 이벤트가 아닌 일상으로 만들어주는 게 큰 도움이 됐어요. 두 번째, 혼자 있는 동안 즐거움 주기. 강아지가 혼자 있는 걸 싫어하는 건 사실 지루함과 불안 때문이에요. 뽀미도 처음엔 제가 나가면 문만 바라보거나 바닥을 긁고 짖곤 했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동안 즐길 수 있는 놀이를 준비했죠. 노즈워크 매트와 간식 퍼즐 장난감을 활용했어요. 출근 전에 뽀미 눈앞에서 간식을 숨겨두고 나가면 제가 나간 뒤에도 뽀미는 바로 퍼즐에 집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매일 반복했어요. 혼자 있는 시간에만 장난감을 주고 제가 돌아오면 치워두는 거죠. 그러니까 뽀미는 엄마가 나가는 시간은 내가 간식 찾는 시간으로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꼭 나쁜 게 아니라 자기만의 즐거운 시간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 두 가지 방법만으로도 뽀미의 분리불안은 눈에 띄게 줄었어요. 예전엔 1시간만 혼자 있어도 사고가 났는데 지금은 3시간 외출하고 돌아와도 방석 위에서 조용히 자고 있어요. 세 번째, 환경 바꾸기. 강아지는 혼자 있을 때 외부 자극에 더 민감해져요. 낯선 소리, TV 소리, 복도 소음이 불안을 키우죠. 저도 뽀미와 살면서 알게 된 건 작은 소음 하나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뽀미 혼자 있을 땐 편안한 백색 소음을 틀어줬어요. 잔잔한 피아노 음악이나 자연의 새소리를 틀어주고 커튼을 내려 외부 시선을 차단했죠. 그렇게 환경을 조금 바꿔주기만 해도 뽀미가 훨씬 차분해졌어요. 사실 보호자인 저도 더 편안해지더라고요. 네 번째, 산책 루틴 활용하기. 분리불안이 심한 강아지들은 대부분 에너지가 넘쳐 있어요. 그 에너지를 소진하지 못한 채 집에 남겨지면 불안이 배로 커지죠. 그래서 저는 뽀미가 혼자 있는 시간 전에는 꼭 산책을 먼저 다녀왔어요. 그냥 걷는 산책이 아니라 냄새 맡고 낙엽 밟고 살짝 뛰고 정신적, 육체적 자극을 충분히 받게 했어요. 산책을 마치고 나면 뽀미는 확실히 피곤해져서 혼자 있어도 졸고 조용히 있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길어졌어요. 특히 요즘은 애견 유모차도 활용해요. 뽀미는 체구가 작아서 오래 걷기 힘들 때가 있는데 유모차를 함께 쓰면 에너지를 소진한 뒤 편하게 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산책을 소진 플러스 회복으로 나눠 루틴을 만들고 나니까 뽀미도 혼자 남겨질 때 덜 불안해하고 저도 외출할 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오늘 말씀드린 분리불안 해결법 4가지는 작별 인사 없애기, 혼자 있는 시간에 즐거움 주기, 안정적인 환경 조성하기, 산책 루틴 활용하기. 이 네 가지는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별다른 도구가 없어도 충분히 강아지가 편안해질 수 있어요. 지금 뽀미는 제가 외출 준비를 해도 침착하게 바닥에 앉아 있고 혼자 있는 동안에도 짖지 않고 제가 돌아오면 천천히 꼬리를 흔들며 맞이해줘요. 예전처럼 초인종만 울려도 불안해하던 모습은 이제 거의 사라졌어요. 분리불안은 절대 강아지 성격 탓이 아니에요. 그건 단지 혼자 있는 법을 아직 배우는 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보호자인 우리뿐이에요.